으아! 1분 만에 서버가 터지면 어쩌라는 거야? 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PD입니다. 지금 시간이 2020년 2월 20일 밤 11시 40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왜 이 야심한 밤에 카메라 앞에 앉아 있는 걸까요? 바로 잠시 후인 2월 21일 00시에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사전 예약이 시작되기 때문이죠. 아직 사전 예약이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이미 중고나라에서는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의 가격이 500만원, 600만원을 넘어가고 있어요. 삼성에서는 이번에 오프라인 매장 판매를 전량 취소하고 모두 온라인 주문으로만 사전 예약을 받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번 톰브라운 에디션 사전 예약에 몰려들 것 같습니다. 저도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구매에 도전할 건데요. 전문 작업군들을 뚫고 과연 구매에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톰브라운 에디션이 조기에 품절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서버 시간도 확인하고 삼성닷컴에 미리 들어가서 구매 과정도 많이 연습을 해놨는데 지금 아직 15분이 남았는데 접속 대기 안내가 뜨고 있어요. 고객의 폭증으로 페이지 접속이 지연되고 있다네요. 원클릭으로 바로 결제가 가능한 현대카드의 페이샵까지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사이트를 뚫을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55분, 5분 전인데 여전히 스토어 접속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접속 대기 안내만 계속 뜨고 있고, 혹시 몰라서 모바일로도 시도를 해봤는데 역시나 접속 대기 안내만 뜨고 전혀 접속이 안 되고 있어요. 9, 8, 7, 6, 5, 4, 3, 2, 1, 땡! 역시나 예상대로 바로 구매하기를 눌렀는데 여기서부터 넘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심지어 웹페이지 메시지에서 에러 메시지까지 뜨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query를 불러올 수 없다, 즉 반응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서버가 뻗은 건가요? 지금 에러가 뜨면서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품절이 된 건지 아니면 판매가 중단된 건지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보통 이렇게 에러가 막 뜨고 하면 이 와중에도 누군가는 구매 성공하는 사람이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뭔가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것도 같은데 아니면 매크로 돌린 사람이 승자일까요? 서버가 동일하니까 같은 에러가 뜨는데 스마트폰에서 해도 동일한 에러 메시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불길한 생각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실패로 끝날 것 같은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구매기가 될 것 같아요. 에러 메시지를 계속 보면서 갑자기 든 생각은, 성공하면 작게는 가격이 한 200만원 정도의 차익, 많으면 300만원에서 그 이상의 차익도 남길 수가 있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정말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도전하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삼성이 어떤 서버를 쓰는지 모르겠는데 아무리 좋은 서버를 써도 이 정도 차익을 남길 수 있는 상품이라면 아마 서버가 뻗을 정도로 몰려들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지금 사전 예약 시간을 시작한 지 11분 35초, 36초, 37초, 이제 한 12분째가 다가가고 있는데 현상은 동일합니다.
아마 이 서버를 복구해야지 가능할 것 같은데, 불길하게 서버를 복구해도 왠지 품절이 떠 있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들어요. 지금 일단은 에러 메시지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query가 안 간다는 에러 메시지는 사라지고 있는데, 문제는 웹브라우저 상에서 로딩만 걸리고 있습니다. 에러 메시지 없이 로딩만 되고 있어요. 지금 00시 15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는 아무런 반응조차 없습니다. 로딩도 없고 에러 메시지가 뜨는 것도 아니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바로 구매를 누르면 무반응이에요. 반응이 없어요. 지금 시간이 00시 19분이 지나가고 있는데 이 시점에서 다시 에러 메시지. 여기서 잠깐 네이버점 서버 시간 확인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지금 00시 기준으로 해서 삼성닷컴을 시간을 확인한 사용자가 10,000명이 넘네요. 히트수가 10,533 히트까지 기록을 했고요. 여기에 간단한 채팅이 가능해요. 그냥 익명으로 채팅이 가능한데 역시나 모든 사람들이 메시지를 보면 너네들이 살 것 같냐, 지금 안 들어가지면 끝난 거다, 아니 어디서 대기 타야 하는 거야, 오류네, 로그아웃 레전드네 등등등 전부 다 실패한 메시지들, 즉 하소연하는 채팅글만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이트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자동으로 로그아웃이 되었고요. 로그인을 시도하려니까 로그인을 시도하는 것 자체가 안 돼요. 지금 로그인 자체가 안 되고 있습니다. 2분도 안 돼서 서버가 터지고 자동으로 로그아웃이 되고 이제는 로그인조차 안 되고 있으니까 구매에 실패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서버가 터지기 전에 구매 성공한 사람이 있다면 정말 누구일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떻게 구매했을지 그 방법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역시 매크로가 답이었을까요? 구매 실패 이후에 중고나라에 한 번 더 들어가 봤는데요. 플립 톰 브라운을 검색해 보니까 지금 21일에 올라온 글이 몇 개 있어요. 여기 팝니다 있는데 와우, 가격을 1,000만 원에 올려놨네요. 그리고 또 다른 판매 글을 보니까 이분은 가격을 확실히 구할 수 있습니다 해놓고 600만 원을 적어놨고요. 또 하나는 구합니다네요. 웃돈을 주고라도 사겠다라는 글을 올린 게 있습니다. 시장경제에서 공급보다 수요가 많으면 가격이 당연히 올라가고 재판매를 하려는 reseller들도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씁쓸한 것은 정말 필요로 해서 아니면 자기가 사용하기 위해서 구매에 도전한 분들이 많이 실패했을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그래요. 솔직히 저도 폰테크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없었다면 거짓말이겠죠. 갤럭시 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을 영상에 자연스럽게 담고 싶기도 했고요. 아무튼 실패해서 많이 아쉽네요.
그냥 갤럭시Z플립 미러블랙에 만족하라는 하늘의 계시인가 봅니다. 꿀청자들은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톰 브라운 디자인이 적용된 갤럭시 액티브 워치 2와 갤럭시 버즈 플러스까지 함께 주니까 결코 비싸다고만 볼 수는 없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사진이든 영상이든 보고 있으면 와, 정말 멋지다라는 생각이 드는 스마트폰임에는 분명합니다. 꿀단지PD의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구매 도전기? 아니죠. 구매 실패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 이것도 한번 보세요. 최신 영상이고 이 추천 영상도 괜찮아요.